안녕하세요. 두뇌 클리닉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도 두뇌를 깨우는 도전을 시작할 준비 되셨나요? 오늘의 미션은 숫자 찾기 챌린지. 난이도는 점점 높아지니 끝까지 집중하는 게 핵심입니다. 그럼 첫 번째 문제입니다. 화면 속 숫자들 중 두 번씩 등장하는 숫자 세 쌍을 찾아보세요. 이제 정답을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이런 숫자 찾기 퀴즈는 기억력과 인지력을 높이는 데 정말 좋답니다. 그럼 정답을 함께 확인해 볼까요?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생각보다 쉽지 않죠? 정답을 댓글로 남기며 두뇌 운동에 도전해보세요.
정답 공개, 과연 잘 찾으셨을까요? 네 번째 문제입니다. 이제부터는 숫자 범위가 늘어나 더욱 집중력이 필요합니다. 정답을 맞췄는지 지금 확인해 보세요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치매 예방 전문가들도 추천하는 두뇌 훈련입니다. 꾸준히 하면 눈에 띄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어요. 잘 찾으셨나요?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이런 퀴즈는 판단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동시에 키워줍니다.
이제 정답을 확인해 볼 시간입니다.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 찾는데 얼마나 걸리셨나요? 시간을 재보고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정답을 함께 확인해 볼까요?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지금부터는 숫자 개수가 늘어난 난이도가 매우 어렵습니다.
정답 공개, 과연 잘 찾으셨을까요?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. 치매는 예방이 가장 중요하죠. 오늘의 숫자 찾기로 뇌 건강을 챙겨보세요. 정답을 맞췄는지 지금 확인해보세요. 마지막 문제입니다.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잘 찾으셨나요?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숫자 찾기 재미있으셨나요? 내일도 새로운 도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.